안녕하세요. 오늘은 더샵 시에르네 10월 분양 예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먼저 공급 규모 알아보겠습니다. 위치를 보면 울산시 중구 학성동 397-1번지 1원이며 규모를 보면 지하 3층, 지상 최고 21층으로 총 13개 동 788세대 중에서 일반 분양은 231세대가 진행이 되겠습니다. 입주 예정 시기를 보면 27년도 3월로 예정이 돼 있습니다. 타입별 공급 수량을 보면 74 타입이 39세대, 75 타입이 10세대, 84A 타입이 55세대, 84B 타입이 38세대, 84C 타입이 47세대, 128 타입이 42세대 등 총 231세대가 공급이 되겠습니다. 청약 일정 알아보겠습니다. 이러한 일정들은 기관 추천 특별공급에서 나온 일정으로 인허가 과정이라든지 업무 추진 중에 이러한 일정들이 변동될 수 있다는 거 염두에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입주자 모집 공고 확인이 필요하겠습니다. 입주자 모집 공고 예정일은 10월 24일자 목요일자를 시작으로 특별공급이 11월 4일 월요일에 있습니다. 당첨자 발표일은 11월 12일 화요일에 있을 예정입니다. 모집 공고 예상해 보겠습니다. 먼저 주택 건설지역인 울산시 중구는 비청약 과열지역으로서 1주택 이상을 소유한 세대에 속한 분도 1순위 자격이 부여가 되겠습니다. 더샵 시에르네는 민간택지에서 공급하는 분양가 상한제 미적용 민영주택에 해당하겠으며 신청 지역 및 대상을 보면 울산, 부산, 경남에 거주하는 만 19세 이상 또는 세대주인 미성년자인데 이 경쟁이 있으면 울산광역시 1년 이상 계속 거주자가 우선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전매 제한은 특별공급과 일반 공급이 6개월씩 적용을 받겠습니다. 일반 공급에서 가점제 및 추첨제 비율을 보면 전용면적 8호제곱미터 이하에서는 가점제 40%, 추첨제 60%, 전용면적 8호제곱미터 초과에서는 추첨제 100%가 진행이 되겠습니다. 추첨제 배정 방식을 보면 공급되는 주택수의 75%는 무주택세대 구성원에게 배정을 하고 나머지 25%는 무주택세대 구성원과 1주택을 소유한 세대에 속한 분에게 배정이 되겠습니다. 청약통장 예치금액을 보면 전용면적 8호제곱미터 이하에서는 울산 같은 경우 250만원의 예치금이 있어야 되겠습니다. 135제곱미터 이하에서는 700만원의 예치금이 있어야 되겠습니다. 이러한 예치금은 입주자 모집 공고 전에 예치해 놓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러한 내용들은 순수한 예상이기 때문에 반드시 입주자 모집 공고 확인 필요하겠습니다.
청약자 기본사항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일반 공급 1순위는 청약통장이 6개월이 경과하고 예치금액이 충족한 자가 대상이 되겠습니다. 다자녀 가구는 만 19세 미만의 자녀 2명, 태아를 포함해서 2명 이상을 둔 현재 무주택세대 구성원이 대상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청약통장은 6개월 이상이 경과하고 예치금액이 충족하면 되겠습니다. 신혼부부는 혼인기간이 7년 이내인 무주택세대 구성원으로서 소득 또는 자산 기준을 충족하는 자, 청약통장은 6개월 이상이 경과하고 예치금액 이상이면 되겠습니다. 노후부양 같은 경우는 만 65세 이상 직계 존속을 3년 이상 계속하여 부양하고 있는 무주택 세대주만이 청약할 수 있겠습니다. 청약통장은 6개월 이상이 경과하고 예치금액이 이상이면 되겠습니다. 생애 최초는 생애 최초로 주택을 구입하는 자로서 무주택 세대 구성원으로서 소득 또는 자산 기준을 충족하는 자, 청약통장은 6개월 이상 경과하고 예치금액이 충족하면 되겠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베테랑부동산TV였습니다.